서술형 꼭꼭 세 문제 안 푸는 것 같아서 풀어오고 오늘 그래 공식부터 풀려 나간다. 칠백삼십팔 번도 잘 조심해야 될 게 있어. 이 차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일단 확정이 안 돼 있지. 그러니까 반드시 제일 먼저 확인할 건 k 빼기 일은 뭐가 아니다?
일,
일.
영이 아니다.
영, 영,
K는 반드시 뭐가 아니어야 돼?
일.
음.
그래.
자, 그래서 k가 두 개 나오면 일은 절대 안 된다는 뜻.
예.
한근 x equal 일 줬으니까 일단 뭐 하는 문제지?
대입.
대입하면. 대입하니까 k 빼기 일, 그 다음에 k제곱 플러스 이 빼기 가로 풀어 사 플러스 k equal 일. 정리하면 k제곱 플러스 몇 k?
이 케이.
이 케이. 그 다음 얼마? 마이너스 삼인가요?
네.
equal 영. 그래서 인수분해 하니까 k 플러스 삼, k 빼기 일 equal 영 해서 예상한 대로 k 값이 두 개 나왔네. 그 중에 누구는 안 된다?
일.
왜 일이 안 된다고? 아율?
이해하면은 다른 한 건이 나오지 않죠. 그러니까 이 차 방정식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 차 방정식이어야 되는데 안 되니까 k는 일이면 안 된다고 여기 처음부터 잡고 갔잖아.
너무 좋은데?
다른 한근 구하라고 있어. 그럼 k에 뭔 여야 돼? 마이너스 삼 대입 얼마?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그 다음 구 더하기니까 십일 엑스인가?
네.
그 다음 빼기 칠. 맞아?
네.
양변에 마이너스 일 곱해서 식 쓰면 되고, 인수분해 해야 되지? 이, 이로 되나요? 일, 일로, 일, 사로 되나? 이, 이로?
네.
이, 이로 된다고?
네. 안 됩니다.
확 일, 사로 되지, 씨. 일, 일, 사로 되죠? 일, 칠로 둘 다 마이너스.
에휴, 진짜.
그래서 x 빼기 일, 사 엑스 빼기 칠 equal 영이니까 x 얼마야?
일 또는 사분의 칠.
일 또는 x는 사분의 칠. 다른 한근 구하라고 했습니다. 정답 사분의 칠. 자, 칠백사십 번을 은근 많이 틀렸던 문제인데 뭐 이거 앞에 나왔던 유형이야. 한근 x equal a라고 했으니까 일단 뭐 할 거야?
아, A.
대입하겠지. 그래서 a제곱 오 에이 빼기 삼 요까지는 잘 했을 거야.
네.
근데 문제를 쳐다보니 여기 요게 결정적인 힌트야.
예.
A 빼기 a분의 삼이 필요해서 아 이거 받으면 반드시 뭐 양변을 뭘로 나눈다? a로 나눈다죠. a로 나눠라. 전부 다 양변을 a로 나눠.
이제 나누면 a, 그 다음 얼마? 오, 그 다음 얼마? a분의 사, a분의 영이니. 그래서 원하는 거 a, a분의 삼은 얼마다 넘기면 마이너스. 아마 요까지는 다 했을 것 같아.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요 뒤에 있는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구를 구해내야 되는 거 아니야? 봐라, 여기에서 만들어내는 거지. 이거 뭐 할까요?
제곱.
양변 제곱에서 만들어내면 되지.
제곱.
제곱에서. 양변을 제곱해서. 제곱한다. 양변 제곱. 그래야 이게 보이는 거 아닌가요?
네.
자, 전개합니다. a제곱 빼기 육이야.
네.
이 딴딴이니까 플러스 a제곱분의 얼마?
삼, 구, 이십오,
구는 얼마? 이십오. 아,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 a제곱 a제곱분의 구는 넘기면 되니까 얼마야? 삼십일인가요? 딱 구했지. 따라서 파란색 친 거 요로 값 삼십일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a 빼기 a분의 삼은 어디 있어? 여기 있지? 얼마였어? 마이너스 오였나요? 정답 얼마야? 그래서 이십육인가? 맞아.
네.
음, 양변 제곱했다는 거. 칠백사십이 번이 가장 어려운 유형이었어. 앞에 한번 나왔던 유형이긴 한데 또. 자, 서로 다른 두 근, 서로 다른 두 근. 자, 물론 이제 앞에 오늘 근의 공식이나 판별식을 배우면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 오늘 배울 음, 요 근의 계수 판별식을 쓰면 훨씬 빠르긴 하지만 아직 안 배운 상태라고 한다면 근을 직접 구하기 위해서 이놈을 뭘로 만든다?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야 되는 거야. 나중에는 판별식 써서 이엑스 넘겨. 그럼 얼마야? 십이 케이 빼기 일이지. 양변을 뭘로 만든다고? 완전 제곱식. 얼마 필요해?
일.
일. 자, 그러니까 좌변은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됐고 얘가 얼마야? 십이 케이. 따라서 x 플러스 이게 제곱근의 성질로 푸는 거 아니야? 뿔마 루트 몇 k? 십이 케이. 루트 십이 밖으로 나와 못 나와? 루, 루트 십이 케이 루트 십이 밖으로 나오잖아.
네.
음.
마이너스 뿔마 그럼 몇 루트 몇?
이 루트 삼 케이.
이 루트 삼 케이가. 자, 이제 이게 무슨 수가 돼야 돼? 모두 정수가 돼야 돼. 요거 정수 되어 있고 정수에서 뿔마 정수를 빼야 정수잖아. 그러니까 요 안에 있는 이놈 삼 케이는 삼 케이는 반드시 무슨 수여야 돼? 제곱수여야 되지?
네.
맞아? 그러니까 이 삼 케이는 삼 곱하기 뭘로 되어 있어야 돼? 뭐의 제곱으로 되어 있어야죠. 그래야 삼 곱해져서 밖으로 싹 나올 거니까. 가장 작은 놈도야. 삼 곱하기 일의 제곱, 삼 곱하기 이의 제곱, 삼 곱하기 삼의 제곱, 삼 곱하기 사의 제곱. 요렇게 구해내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얼마야? 삼. 이거 얼마?
삼, 십이,
얘는 이십칠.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가장 작은 두 자리 자연수.
가장
두 자리 자연수 누구 있어? 가장 작은 놈?
십이,
십.
됐나요? 옆에 있는 칠백사십삼 번도 하나 더 보면 십이 엑스 빼기 k equal 영이 서로 다른 두 근 갖는데 가장 작은 똑같은 두 자리 자연수 k 값을 구하. 똑같은 문제. 자, 제일 먼저 뭐 해야 돼? 이거 해야 할 거?
양변을 삼으로.
어, x의 계수가 일이 아니니까 양변을 삼으로 나눠. 뭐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빼기 삼분의 k equal. 자, 상수항 이항, 이게 근의 공식 오늘 배울 유도 과정과 거의 흡사한 내용이에요. k. 자, 좌변 완전 제곱식 만들니까 필요한 거 얼마야?